목포 북항으로 좀 돼요, 북항. 북항? 네. 이거 개인인가요? 법인인가요?
회사차예요. 35만 원에 도로비 내가 부담을 하겠다고, 아, 목포 갔다 오면은 뭐 입금 걱정을 안 해도 되겠구나 그 생각을 했었죠.
아, 저도 법인을 한 5, 6년을 했거든요.
아, 택시요?
네. 잘 아니까 나오셨어요.
어디에서 하셨어요?
동두천이요.
동두천이요?
네.
자기가 이제 홍어배를 타는데 거기 도착을 하면은 선장이 돈을 갖고 나오기로 했대요. 아, 타요. 추니까.
아, 그래도 나 빨리 빨리 이렇게 지불을 해야지 내가 마음이 그래갖고.
아, 뭐 나오신다 그랬다며요.
그래도.
그래서 1시간 동안 기다려봤는데도 안 오더라고. 돈 3만 원인가 벌고서 거길 내려간 거니까는 톨비에 뭐에 다 까먹고 빈털터리로 다 온 거지. 고생들 하는 기사들을 그런 식으로 울리지 말고 인생을 똑바로 살았으면 좋겠어요.